이루어진 중차대한 범죄 사실과 함께 무능한 사실을 우리 시민단체가 고발하게 됩니다. 이상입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예, 오늘 아, 네 건, 고발장 네 건 자체가 거의 코로나 관련된 고발장입니다. 그래서 이 고발장 네 건 초안에 지대한 역할을 하신 우리 저 경기도 의사협회 회장 이동욱 회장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이동욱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이 문재인 정부의 친중 사대주의, 정치 방역, 종교 방역 때문에 사상 최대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어제, 아, 얼마 전에 조선일보에 나온 중국과 인접한 국가 중에서 코로나 환자 수가 대한민국이 단연 일 위입니다. 중국과 인접한 국가 중에서 대한민국만큼 코로나 환자가 창궐하는 나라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됐습니까? 중국 입국을 막아야 된다고, 우한 바이러스가 창궐했던 중국 입국을 막아야 된다고 얘기했을 때 문재인, 박원순 뭐라고 그랬습니까? 중국과 고통을 나눠야 된다. 중국과 고통을 나눠야 된다. 중국과 병균을 나눠야 된다. 박원순은 동영상까지 찍어서 중국 유학생들 환영한다. 중국 관광객들 환영한다. 이런 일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국민이 지금 백팔십 명 이상 사망자가 나왔는데 박원순 본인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죄다. 이것은 중국과 고통을 나누기 위해서는 대한민국에 우한 바이러스로 사-, 우리 국민들이 죽어도 어쩔 수 없다. 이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으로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 이제 한국 여권을 가지고 갈 수 있는 나라가 없습니다. 항공사가 파산을 하고 대한민국 경제가 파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국민들한테 백만 원씩 돈 나눠준다는데 국가 재정이 파산 나는데 무슨 돈을 또 나눠줍니까 이게.
그렇게 박원순 이 사람하고 문재인하고 나쁘다는 게 국민의 생명보다 중국 사람들이 더 중요해서 중국을 받아들였는 이 미필적 고의의 행동을 한 사람들이 국민 앞에는 단 한 명의 국민 생명을 운운하고 있습니다.
미친놈들이야.
그래서 지금 광화문 야외 집회, 이 야외는요 안전합니다, 여러분. 전부 지금 실내 밀폐된 공간에서 대량 감염이 일어났잖아요, 지금까지. 대량 감염이 실내 밀폐된 공간에서 다 일어났어요. 콜센터에서 일어났고,
야!
예? 오페라의 유령 그런 거 보는 데서 일어나고, 실내 밀폐된 공간에서 대량 감염이 다 일어나는데, 야외에 코로나를 이용한 정치 방역을 하면서 문재인 대통령의 이런 거짓말, 문재인 정권의 이런 기만, 이런 것을 말하는 모든 국민들의 입을 틀어막는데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사랑제일교회 예배를 막는데 박원순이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예배 드린다고 형사 고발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면서 강남의 나이트클럽은 오백 명한테 이런, 어? 접촉이 확진, 확진자에 의해서 실내 밀폐된 그, 어? 나이트클럽에서 유흥업소에서 일어나도 박원순은 그런 부분들은 다 방치를 하면서 어떻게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님 아니면 보수 국민들 이런 데만 정치 방역을 하고 있는데, 자, 형사 고발을 하면서 외국 국민들 형사 고발을 하면서 뭐라 그랬냐면 단 한 명의 감염이 전파되는 위험도 막아야 되는 게 박원순의 책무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박원순은 팔천오백 명의 오페라의 유령 확진자 배후에 의해서 전염이 위험에 노출된 거를 왜 자기 책무를 이행하지 않았습니까?
미친놈이야!
그러면서 외국 보수 국민만 감염병 운운하면서 형사 고발하고 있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 일이고, 이 박원순이야말로 대한민국 검찰이요 반드시 바로 세워야 됩니다. 이월 이일 날 싱가포르, 대한민국 이월 이일 날 싱가포르, 대한민국, 대만 전부 확진자가 열 명 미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월 이일 날 그 박능후가 오후 다섯 시에 중국발 입국을 막겠다고 기자회견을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주무장관이 이월 이일 날 오후 다섯 시에 복지부 장관, 주무장관이 그냥 발표합니까? 회의 다 하고 결정해서 발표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오후 다섯 시에 한국인 관광객의 중국을 막고 중국 우한 바이러스가 당시에 창궐하던 중국인의 이 비자 발부를 중단하겠다 해놓고 두 시간 만에 검토하겠다고 말장난을 했습니다. 검토로 바꾼다고. 검토로 바꾼다고 해놓고는 그 이후로 계속 중국 관광객 검토만 하면서 다 입국시켰습니다. 유학생하고. 박원순은 환영한다고 우한 짜오 중국 짜오 그러면서 환영한다는 동영상까지 해서 우리 국민들한테 우한 바이러스를 다 퍼뜨렸습니다. 대한민국 검찰이 정말 제대로 수사를 해야 됩니다. 이것은 세월호하고 비교할 바가 아닙니다. 세월호는 천재지변이지만 이것은 중국과 고통을 나누겠다는 고의적인 국민의 생명을 고의적으로 해한 사건입니다. 이월 이일 날 강경화와 그 박능후 복지부 장관과 강경화 외무부 장관이 기자회견을 했는데 그 외무부 장관과 복지부 장관의 기자회견 발표를 두 시간 만에 뒤집을 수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누굽니까, 여러분? 그것을 정말 검찰이 수사를 해서 세월호 일곱 시간도 그렇게 수사하고 지금까지 세월호 일곱 시간 수사하라고 지금 난리지 않습니까, 지금? 그런데 이 국민들을 이 코로나 재앙으로 몰아넣는 이월 이일 날 오후 다섯 시부터 일곱 시 사이에 누가 뒤집었는지를 대검찰청이 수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반드시 수사해서 정말 국민의 생명을 해하고 대한민국 국민들 다 출국 금지 만들고 대한민국 경제를 파탄시킬 이 천하의 세월호에 비할 수 없는 국가 재앙에 이 코로나 재앙을 초래한 사람들을 구속하고 박근혜 대통령 이상의 징역 삼십 년 이상에 처해야 됩니다, 여러분. 문재인, 어? 박원순, 이 정치 방역하는 인간들, 국민을 속이고 있는 인간들, 왜 국민을 속입니까? 이 범죄자가 우리가 국민을 지킵니다라고 지금 코스프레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범죄자에 대해서 처벌하는 게 이 사회의 정의를 세우는 것입니다. 정말 범죄자가 철저하게 진상을 규명하는 것이 다음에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사스, 메르스 그때는 어? 이러지는 않았어요, 여러분. 기억하시잖아요. 이 코로나 사태로 국가가 마비됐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모든 사태를 박원순, 문재인 본인의 책임을 가리기 위해서 처음에는 누구 탓했습니까? 신천지 탓했습니다, 여러분.
미친놈 빨개 이 새끼야. 개새끼.
신천지 탓을 했는데 이월 이일 날 문재인이가 뭐라 그랬나 하면은, 국민 여러분 회식하시고 우리 청와대도 회식할 것이고 여러분들 사회적으로 열심히 모이고 정상적으로 활동하세요 그랬어요. 세월호 선장처럼.
미친놈 새끼야.
신문 기사 보세요. 정상적으로 활동하라 그래서 신천지는 정상적으로 활동하는 게 자기들끼리 모이는 거예요.
미친놈아.
문재인이가 정상적으로 활동하라 그래서 모였는 신천지 사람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그 사람들이 밀입국했습니까? 그 사람들은 정상적으로 인천공항 통해서 문재인이가 열어놨는 대문 열고 들어왔어요. 문재인이가 입국을 금지했더라면, 중국발 체류를 이 주간 격리했더라면, 이월 이일 날 두 시간 만에 번복하지 않았더라면 이월 십구일 날 대구 코로나 사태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대구 코로나 사태가 이월 십구일 날 발생했습니다. 이월 이일 날이면 잠복기 십사 일, 이월 십육일까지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예요. 이월 십구일 날 터진 거는 이월 이일부터 이월 십구일까지 검사만 하면서 중국의 간병인 중국 사람들, 중국 사람들 다 받아들여서 대구는 권영진 시장도 반성해야 돼요. 중국 수학여행단 받아들였잖아요, 대구에. 그래서 우한 바이러스가 창궐하는 사람들 다 받아들여놓고 지금 와서 신천지 탓하고 광화문 국민 탓하고 안 되니까 지금 교회 탓합니다. 교회.
병신 새끼들이야 진짜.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대형 식당에 바글바글하게 시청의 식당 공무원 식당에 바글바글하게 밥 처먹으면서 교회는 이 미터 떨어져서 마스크 쓰고 밥도 안 먹는데 무슨 바이러스가 교회만 전파된다고 교회 예배 드린다고 전원 고발하라. 이런 악질적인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빨갱이야.
박원순은 정말 악질입니다. 여러분들 사이코패스가 뭔지 알죠?
맞아요, 맞아.
사람이 죄를 지어, 지어놓고 죄책감이 없는 사람이 사이코패스인데 죄를 저질러 놓고 국민 탓하고 마녀사냥하고 자기가 제, 오히려 응?
정신병자.
피해자인 척 다른 사람을 덮어 씌우고 죄를 뒤집어 씌우는 게 유영철이 강호순보다 더 나쁜 범죄자입니다, 여러분.
맞아요.
박원순은 정말 정말 나쁜 사람이에요.
간첩 새끼야. 개같은.
박원순 아들은 어디 갔습니까? 지금 시장이라는 사람이
데리고 와, 개같은 놈아.
정말 사람이 어떻게 시장이라는 사람 아들이 도대체 어디 가 있는지 나타나지도 않는 이게 나라입니까? 그러면서 오히려 다른 사람을, 거기에 대해서 의혹을 제기한 사람을 형사처벌해가지고 재판받게 만들고, 무슨 이런 나라가 있습니까, 여러분? 정말 오늘 여기 대검찰청 앞에서 검찰 사법 정의를 세우는 것입니다. 정말 사명감을 가지고 범죄자들을 정말 반드시 법의 심판대에 세워야 됩니다. 왜 억울한 힘없는 국민들 예배드렸다고 법에, 어? 법원에 세우고 경찰서에 부르고, 힘없는 국민들 이런 잘못된 것을 항의한다고 경찰서 세우는 이게 나라입니까, 여러분? 김정은이보다 더 나빠요.
빨갱이야, 빨갱이!
김정은이보다.
방송 새끼야!
정말 우리가 이 사법 정의를 반드시 세워야 되고요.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이 진실이 가려지지 않습니다. 세월호 진상 그러는데 세월호가 무슨 진상이 있습니까? 해상사고에.
맞습니다.
그렇지만 이 코로나 사태는 친중, 사대주의, 이 국민의 생명을 담보로 한 문재인 정권의 시진핑을 중국에서 대한민국 방문시키기 위해서 총선 전에 그것 때문에 중국인 입국 금지 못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시진핑 한 명 입국시키려고 중국인 입국 금지하면 시진핑 못 오니까 병균이 창궐하는데 대문 문 열어놓고 대문 문 열어놨는 것이 대한민국밖에 없었잖아요.
맞아요.
세계 백삼십삼 개국이 중국에 대해서 문을 닫았는데 대한민국은 중국의 친구라면서 문을 안 닫아서 중국 인접 국가 중에서 대한민국만큼 우한 바이러스 만 명 이상 창궐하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유럽이 창궐했다고 문재인이가 잘했다고 그럽니다. 유럽이 어떻게 창궐하게 됐습니까? 이탈리아가 유럽 중에서 가장 최초로 중국과 경제공동체 맺은 나라 아닙니까? 일 대 일로로 한 달에 삼십만 명씩 중국인이 이탈리아를 방문해요. 한 달에 삼십만 명씩. 그래서 이탈리아가 지금 지상 지옥이 된 겁니다. 그 대가를 치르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사망자가 만 명이 넘었는 스페인, 중국의 최대 스페인의 교역국 일 위가, 스페인은 이유 국가이기 때문에 이유를 제외하고 스페인의 교역, 교역국 일 위가 중국입니다. 스페인 항만시설의 절반 이상을 중국 자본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천안문 사태 이후로 중국에 외교 제재를 했을 때 스페인이 유일하게 중국에 외교를 회복했어요. 그런 스페인에 지금 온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하고 이탈리아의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해서 전 유럽으로 이유로 퍼져나간 겁니다. 미국은 우리나라 때문에 피해를 본 거예요. 끝까지 대한민국 문 안 닫고 세계 백팔십 개국이 문 닫을 때까지, 그리고 유럽에 대해서 문을 안 닫고 있다가 미국도 지금 난리가 난 겁니다. 결국에는 뭐냐, 지금은 대한민국도 사월 일일부터 모든 입국자에 대해서 격리 이 주간 강제하고 있거든요. 그걸 이월 이일 날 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질병 다 퍼지고 나서 사월 일일 날은 왜 합니까?
미친놈이야.
문재인 입 있으면 한번 대답을 해보세요. 그거 필요 없으면 왜 사월 일일 날 왜 합니까? 박원순은 왜 합니까?
니가 어딨노?
정말 단 한 명의 국민 생명 운운하면서요. 희한해요, 희한해. 자, 오페라는 세 시간 동안 같이 밀폐된 공간에서 그 확진자 증상 있는 배우가 침 튀기면서 오페라 했어요. 세 시간 동안 노출된 사람을 조심해서 다녀라 그랬습니다. 팔천오백 명을. 자가격리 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박원순이가.
맞습니다.
근데 자가격리를 안 시키는 이유가 팔천오백 명한테 자가격리 시키면 박원순이가 맞아 죽거든요. 왜 그거 오페라하게 만들었냐고. 말도 안 되는 짓을 하는 거예요. 상식에 반한 일을 하는 거예요. 술집에, 여러분들 술집이 이 미터씩 떨어져서 술 마시는 사람 봤습니까, 여러분? 나, 저, 노래방에서 이 미터씩 떨어져서 노래하는 사람 봤습니까?
미친놈이지 뭐.
근데 뭔, 그 밀폐된 공간에서, 좁은 공간에서 감염병의 상식을 가졌으면 그런 데부터 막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해양수산부 집단 감염이 일어났잖아요, 지금. 그런데 왜 일주일 내내 공, 공무원 관공서 문 안 닫습니까? 관공서는 해야 돼가지고요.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 드리는 예배도 해야 되죠.
예.
동일한 거 아니에요. 감염병 위험 때문에 그렇다면서요. 감염병 위험 때문에 그러면은 오페라도 닫고 나이트클럽도 그렇게 방치하지 말고 닫고 관공서도 닫아야 됩니다. 미국이나 유럽은요, 교회 닫기 전에 관공서부터 닫았어요. 그래서 진정성이 있는 겁니다.
맞아요.
여기는 관공서는 안 닫고 교회만 와가지고, 대한민국 교회 중에서 바이러스가 사랑제일교회만 있습니까, 여러분? 한 개만 했다는 자체가 박원순의 악랄한 정치 방역이고, 그런 직권남용은 반드시 처벌받아야 됩니다.
맞습니다.
이월 이십이일 날 삼십다섯 명 고발했잖아요. 이월 이십이일 날은 심각 상태도 아니었어요. 심각 상태에서 나이트클럽도 영업 다하게 하는 인간이 이월 이십이일 날 야외에 심각도 아닌 상태에서 왜 그거를 가지고 고발을 합니까? 왜 집회 금지를 했습니까? 대구의 집회 금지를 언제 했는지 압니까, 여러분? 심각 상태하고 나서 삼월 칠일인가 했어요.
우한 바이러스가 창궐했던 대구도 삼월 칠일 날 집회 금지를 했는데, 그리고 대구의 공문, 오산시, 그 다음에 성남시, 구리시 공문을 보세요. 심각 상태 해제되면 집회 금지 해제한다고 공문에 명기돼 있어요. 그런데 심각도 아닌데 집회 금지시켰는 박원순은 집회 방해죄로 반드시 처벌돼야 됩니다.
맞아요. 구속하세요.
한번 상식이 있으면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법 상식이 됐든 감염병 상식이 됐든 대답을 못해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컨닝해가지고 지나고 나니까 하나씩 하더라고. 학교가 위험하다니까 학교 휴교하고, 그전에까지는 왜 대한민국이 이렇게 우한 바이러스가 퍼졌는데 심각 안 하느냐, 어, 중국 때문에 심각해야 된다 하니까 슬그머니 심각하고, 왜 대문 안 쳐닫느냐 했더니 대문 닫을 필요 없다. 강경화가 뭐라 그랬습니까? 응? 박능후, 국민의 생명을 책임져야 될 복지부 장관인 박능후는 우리나라 사람들 때문에 퍼지지 중국 사람들 때문에 퍼진 거 아니다. 중국으로 가세요. 그러면은 그런 말 하려면은 강경화는 뭐라 그랬습니까? 외국인 입국 금지하면 관리가 힘들어진다.
미친이라 아예 미친.
어? 뭐 좌파 그 의용 의사도 중국인 입국 금지하면 밀입국이 늘어난다. 대한민국 전 세계에 그러면 입국 금지를 왜 합니까? 그리고 삼국을 통해서 강경화가 들어오기 때문에 관리가 안 된다 그랬는데, 여러분들 한번 다녀보세요. 삼국을 삼, 삼국을 가는 데마다 삼국을 가면은 저도 가봤지만은, 자, 내가 일본을 갔다가 중국을 갔다가 뭐 유럽을 갔다가 한국에 들어오면은 어느 나라 갔는지 여권에 다 찍혀요. 들어가는 나라 나오는 나라. 그런데 삼국 거쳐서 오면은 중국에서 왔는지 파악이 안 된다. 국민을 바보로 합니까, 강경화는? 중국에서 한국 들어올 사람 막으라 그러니까 그럼 삼국 거쳐서 들어온다. 삼국 거쳐도 이틀 전에 중국에서 다른 나라 갔다가 들어오면 중국에 있었는지 알죠? 국민들이 아는데 그런 말도 안 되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한단 말입니다.
그 미친년이야 그거.
무슨 놈의 국민들을 바보로 알아서 주무장관, 외무부 장관 그런 말 한 사람은 처벌돼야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어떻게 삼국을 거쳐서 오면은 중국에서 왔는지 모릅니까? 도장이 스탬프가 다 찍히는데 여권에.
메르시 같은 년.
어떻게 중국 사람 때문에 퍼진 게 아닙니까? 중국 때문에 이탈리아, 스페인 통해서 다 유럽으로 퍼졌고 대한민국 통해서 전 세계로 다 퍼져나갔는데 뭐가 중국 때문에 퍼지지 않아요? 국민을 바보로 알아서 외교 이 주간 격리하는 거 소용없다 해놓고 사월 일일부터는 멀쩡하게 하고 있습니다. 또. 어? 실내 밀폐된 공간 위험하다고 했더니 이제 슬그머니 그렇게 하면서 말 바꾸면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대한민국 검찰 정권 눈치 보지 말고요. 오늘 이 박원순에 대한 고발장, 문재인에 대한 고발장 명백합니다. 이월 이일 날 누가 중국 입국 금지 안에서 대한민국을 지금 이 지경에 대한민국 국민들의 고통, 대한민국 정말 억울하게 코로나로 돌아가신 단 한 명의 생명이 아니라 백팔십 명 이상이 돌아가신 그 가족의 원혼을 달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그 억울함, 어, 문재인 때문에, 박원순 때문에, 강경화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 걸려서 죽었는 그 가족들이 억울함이라도 풀어야죠.
살려내라!
세월호 희생자 억울함 풀자고 하던 사람들이 이 해상사고가 아니라 문재인의 정치방역 친중 사대주의 시진핑한테 아부하고 싶어서 이렇게 된 거에 대해서 왜 처벌을 안 합니까? 이거는 십 년이 가든 백 년이 가든 역사 반드시 바로 잡아야 됩니다.
맞습니다.
좌파들이 무슨 역사 바로잡기 그러는데 오일팔이 뭐 바로잡고 세월호 바로잡는데 진짜 바로잡아야 될 게 국민들의 생명을 해한 이 코로나 재앙 초래한 이 정치, 정치 실패, 친중 사대주의 방역에 대해서 정말 검사는 누구나 상식이 있으면 우리 하는 말을 알 거예요.
미친 거 빨리.
그 오늘 반드시 이거를 강력하게 처벌해야 되고, 이게 처벌이 안 되면 우리가 백 번, 천 번이라도 고발해가지고 정말 이거는 반드시 처벌을 시키게 될 것입니다. 정말 박원순 처벌해야 됩니다. 문재인, 강경화, 박능후 처벌해야 됩니다.
구속하라!
예, 그러면은 또 좀 이따가 하든지 마치겠습니다.
예, 박원순 고발건이 각각 백 건, 두 건입니다. 박원순 집시법, 형법,